안녕하세요. 상쾌한 아침입니다. 누구라도 가뿐하게 꿈을 이루는 삼백육십오 가지의 법칙, 즉 미즈노 토시야의 성공 법칙 열두 번째 소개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생명이고 그 다음으로는 시간이다. 이 둘은 아무리 돈을 많이 모아도 살 수가 없고 또 잃었을 때는 되찾을 수도 없다. 아, 생명과 시간. 어쩌면 시간이 생명이고 생명이 시간이네요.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라는 말이 있고 시간을 아껴 써라 이런 말이 우리는 머릿속에 빙빙 돌기도 하고 한때는 어, 책상 위에다가 써 붙여놓기도 했죠. 자, 이처럼 소중한 생명, 시간 잘 관리해야 되겠죠. 생명관리, 즉 건강을 돌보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먹는 거, 그리고 운동하는 거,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서 자기 관리하는 거, 이런 것들이 바로 건강을 지키고 생명을 보존하게 되겠죠. 또한 시간, 아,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서 활용한다면은 허투루 흘려보내는 시간이 적을 겁니다. 그래서 시간, 틈날 때마다 자기 계획을 챙겨보는 것 매우 중요하겠죠. 시간 관리 잘하면은 생명 관리가 됩니다. 생명과 시간 관리 잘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멋진 인생을 만들어 갑시다. 수영강변 상류에서 코핑헬프 여순모였습니다.